둘, 셋.
살려줘 델로야! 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 찍을 미니 아 오늘 찍을 실험은요, 어, 오늘 미니게임 아니고 실험인데요.
어허.
자, 바로 이 루시의 궁극기 있죠 여러분들. 루시의 궁극기.
어.
네네.
자, 소문에 의하면은 이 루시우, 루시우의 이 궁극기로 이 디바 궁극기를 타이밍만 잘 맞추면 한 번에 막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어, 딱 맞추면
예, 예, 그거를 한번 저희가 오늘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가시죠! 자, 여러분 이거 볼 거는 어, 이번 실험은 자, 과연 이 거리에서 루시 궁이 없이도 로드호그가 죽는지 안 죽는지 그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죽네?
아, 원래 죽네.
오, 원래 죽네? 오. 자, 여러분 첫 번째 실험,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효님님이 궁극기를 쓰면은 제가 궁극기를 쓰면서 한번 어, 둘 다 살지 안 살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원래 죽어요, 그죠 여러분들? 원래 이 거리에서 죽죠? 음. 자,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죽죠.
자, 가시죠 효님님.
이것도 너프해, 어, 나다.
어.
너프해 보시지.
올!
오.
오, 살았다.
어, 살았어?
어, 나 살았어.
어.
오! 여러분들 이번 실험은요, 자, 우리 디바가 가까이 있으면은 이게 데미지가 천으로 알고 있죠 여러분들? 자, 과연 로드호그 체력이 육백, 어, 체력 육백. 자, 비트를 딱 타이밍 맞게 쓰면은 과연 살아남지 안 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죽을 것 같아요 기분이, 그죠?
어허.
네, 이게 지금 제보가 온 거라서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 그래도.
약간 네.
자, 효니님 출발해 주시죠.
예, 예. 하나, 둘, 셋.
어, 어, 형, 나 무서워.
어?
오!
어, 뭐야?
헐.
어? 뭐야, 살았어?
살았다.
살았네. 몇 남았?
체력, 체, 체력 백삼 남았어, 백삼.
우와, 대박! 살아남네. 자, 여러분들, 자, 제가 한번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직접. 자, 준비됐죠?
네네.
네네.
자, 가시죠.
하나, 둘, 셋.
살려줘 델로야! 오!
오.
야, 진짜 살아남네.
깔끔했어, 깔끔했어.
오, 좋구만 좋구만. 자, 여러분 이상으로 오늘의 실험 루시우 궁극기로 디바궁을 막아보자. 아, 이거 실험 제보가 있었는데 이게 이제 실전에서는 보통 디바 궁극기 이렇게 가까이 붙진 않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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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게 되면 약간 루시우가 멀리 있을 때 약간 좀 약간 궁극기 타이밍만 좀 제대로 맞춰주면 아군도, 아니 딜러 여러분들도 아마 살지 않을까 싶네요 제가 봤을 때는.
도망가. 어허.
예. 자, 여러분 이상으로 오늘의 실험, 아, 루시우 궁극기로 디바궁을 막아보자, 아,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 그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실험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